오, 이걸 두 번 밀치기로 낙사를 시켰어요? 와, 미쳤어. 이분은 어떻게 보면 총 드는 게 손해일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달인의 도전! 무슨 컨텐츠냐? 미션을 드릴 거예요. 그 미션을 성공할 때까지 도전해보는 컨텐츠인데, 오늘의 달인은요, 레킹볼로 평생 구르기만 했던 달인 철갑상어탕님을 모셨고요. 레킹볼로 오로지 공상태만으로 킬금을 먹으면서 승리하기. 쌍화탕님 가능하시겠습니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못하면 주체자 탓.
못하면 주체자 탓? 아, 저기 갈고리 배운대죠? 와! 낙하불공! 와, 낙하불공으로 진짜 잘 찍었는데. 아, 근데 둔피가 괴롭혀요. 일단 둔피 덕에 2층 올라와서 다 떨궈줬고. 야, 저 킬 나야 될 텐데. 아, 얄밉게 살아가는 적팀. 뭐야, 방금은 또 현란한 무빙. 궁극기 94%. 총을 안 쏘는데도 지금 딜 로스가 거의 없죠? 궁 썼어요. 제일 먼저 채운 것 같죠? 궁을 팀원 중에서? 총 없이? 아, 근데 밧줄 쿨 타임이 생각보다 길어. 그 쿨 타임 동안에 총을 쏴야 되는데 총을 못 쏘니까 그거를 어떻게 좀 잘 메꾸느냐가 중요한 관건인 것 같은데. 아, 겐지 얄밉게 피해 나갔고요. 와, 뭔 루트냐? 뭔 루트냐? 아, 청수가 쏘고 싶었어. 그치만 참았어요. 잘 참았어요, 달인. 순간 유혹에 넘어갈 뻔했습니다. 그치만 총 아직 안 쐈고요. 이거는 사실상 모기한테 물렸는데 간지러운 부분 참으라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데 잘 참고 있습니다. 오, 성큼성큼 아나. 오, 이거를 미쳤다. 아, 방금 총의 유혹 참았습니다. 다행히 킬 케어 받으면서. 그쵸? 와, 뭐야, 루시오 두 번 밀치고 팔드라이브. 라인하르트가 마무리해줬죠. 또 탔어요, 궁극기가. 어떻게 궁상태로 이렇게 빠르게 채우냐니까? 말이 안 돼. 밀었어. 승리. 과연 칭찬카드에 킬금 뜰지?
킬딜동.
아, 킬딜 동입니까? 아, 이것 좀까지는 킬금이었어요? 이것 좀까지는 킬금이었다가 마지막에 동메달로 뺏겼대요. 오, 뒷라인 물어줘서 팔드라이브 온팡지게 찍어주려고 하죠. 오! 아, 근데 상대 솜브라 있어, 하필. 아, 총 못 쏘죠. 총 못 쏴. 총 쏘면 안 돼. 오케이. 아, 저 민트 초코 오이냉국 저 뭔 닉네임이야. 아, 솜브라 있어. 너무 고통이야. 어? 자탄에 호응하고 또 찍어요. <laughs> 근접 공격까지는 인정하죠. 총 쏘는 거 아니니까. 낙사각을 노리나요? 와, 두 번 밀쳐고. 어? 나왔죠? 잘 돌아왔어요. 시식이 많이 빼줬고. 용검에 어그로 끌렸을 때 들어가겠죠? 오, 잘 밀쳐줬고.
저 포탑 얼마나 깨고 싶을까요? 짝짝꿍 이거는 국룰이죠? 해야죠. 아, 그가 짝짝꿍까지 포기하고서 킬 로그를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밀었어. 근데 설마? 체금? 아! 얼마나 어려운 건지 이게 제가 한 판 체감해봐도 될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철갑상어탕님이 하는 거 봐서 뭐지? 할만한데? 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거지 실제로 진짜 어려울 거거든요. 제가 한번 일단은 어떤 느낌인지만 살짝 해보고 이어서 뭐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의 늘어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잘해졌거든요, 레킹볼. 아!
느낌이 확 다르네요.
<laughs> 그 정도야? 그래 좀 얼추 따라하고 있지 않아? 야, 이거 왜 안 넘어가죠, 선생님? <laughs> 뭐야, 저거 낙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억울해 방금 거. 아! 들게 안 맞아.
이제 조금은 심정이 이해가십니까, 선생님?
너무 답답해. 킬이 안 나네. 나 0kill이 아직도?
메달을 따려면 팀을 죽여야 해요.
팀을 죽여야 한다고?
팀을 죽이면 승리를 못해요.
아, 팀을 희생시켜서 피를 만들어놓고 내가 마무리한다. 그치만 그러면 승리를 할 수가 없다. 이 스킬 cool time. Nice. 도망가고. 인사. 구애의 손길. 아, 야! 변절자야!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한 거 아니야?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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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솜브라까지 나왔죠? 이거 레킹볼 지금 까다롭단 소리예요. 솜브라까지 꺼낸 거. 그쵸? 구구절절 말이 많다? 왜 내가 찔리 저 닉네임? 아, 이기긴 이건 진짜 답답하다. 와, 선생님 하시는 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찬스 쓰시겠습니까? 힐러 찬스? 제가 공buff 좀 달달이 드릴 수 있는데 뽕이나.
확인.
시작됐고.
제가 곁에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왔어, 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또 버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저가 갈고리 빼는 용도였던 거죠? 갈고리 빼놨습니다. 그렇다면 성공. 아! 맥클 성강 뺐어, 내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호그 그랩 빼줬어요, 제가 또. 아! 석양까지 맞아줬어요, 대신. 공buff 옴팡지에 꽂고 있고. 나이스. 딜 잘 놓고 계신데? 무빙. 일로 오세요. 힐 줄게.
오히려 내가 가끔은 짐이 되는 느낌인데? 내가 메르시 76 해줘야 되나? 선생님이 쳐놓은 거 내가 권총으로 마무리해줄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필이에요 선생님. 섬광도 없어. 아! 선생님 제 힐러 찬스가 그렇게 큰 힘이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은데?
메르시는 찬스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메달은 있으셨나요? 딜은이었다고요? 아, 약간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되니까 아쉽네. 오케이. 그러면은 조금 더 딜을 넣기 위해서 레킹볼 갈고리 쿨 타임을 50%로 줄여드렸는데 이 상황에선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상대가 맥크리로 바꿨죠? 까다로워서. 아, 근데 킬이 지금 살짝 안 나고 있는 상황. 오, 그치만 2kill! 팀원들의 킬 하나씩 해주고 있죠? 와, 미쳤어. 이분은 어떻게 보면 총 드는 게 손해일 수도 있어. 총 안 쓰고 근접 공격. 와, 딜 넣는 것 봐, 밧줄로. 그래도 레킹볼 궁극기 찼죠? 메르시 잡아주고 궁극기로. 오, 망치 피하면서 파일드라이브. 최대한 비비긴 했는데 한 번 더 도전해보시겠습니까 선생님? 쿨 타임 정상으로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무엇이 그의 승부욕을 자극했는가? 철갑상어탄 그의 자신감. 아, 나 쿨 타임 50% 필요 없다, 그냥 정상 쿨 타임으로 해보겠다 해서 원래 쿨 타임으로 진행됩니다. 아니, 자신감은 아니고 긍지. 우와! 뭐야 방금 2층 올라간 거. 낙사 같은 거 한 번씩 노려주면 좋죠. 단독 처치. 말하는 순간 로드호그 낙사시킬 뻔. 오, 이걸 두 번 매치기로 낙사를 시켰어요. 오, 일단은 레킹볼 지뢰밭으로 1kill. 저 파라 어떡하죠? 파라가 눈에 가신데, 파라를 일단 딜을 살짝 넣긴 했죠? <laughs> 오, 총 없이 저 파라를 잡는다면 레전드. 아, 얄미워요. 오, 이거를 딜 온팡지게 넣어주고 있어요. 궁극기 어느덧 86% 또 채웠죠? 아, 하나 잡아줬고요. 매콤 주먹으로. 오, 저 파라를 불공으로. 아, 솜브라까지 꺼냈어요. 상대팀이. 총 한 발 안 쏘는 레킹볼이 상대팀 솜브라까지 꺼내게 만들었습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 정도면 진짜 아트의 경지다, 아트. 저 파라 포화를 조심해야 될 텐데 과연? 점프백 없는 윈스턴 낙사까지! 뭐야, 그는 대체? 파라 설마? <laughs> 아, 얼마나 얄미웠으면 저기를.
저 파라 포화 쓰는데 총 못 쏘는 거 얼마나 답답할까요? 오! 메르시 잡아주고 궁극기 또 채웠어요. 어느덧. 상대 레킹볼이랑 아까 궁극기를 똑같이 썼는데 밧줄만 쓴 레킹볼이 먼저 채웠어요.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와, 이거를 힘드시면 여기까지 하셔도 되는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쌍화탕님? 아, 근데 너무 아깝긴 하다 진짜. 그쵸? 오케이, 자기 전에 찐막 누군가 깨겠지. 아닙니다. 그 미래의 철갑상어탄님이 깨러 와주실 거라 그의 자존심 긍지라면은 믿습니다. 우리 겨울방학도 있잖아요, 선생님.
손절각.
<laughs> 찐찐막으로 도전하신다고 하는데 킬금의 승리 따낼 수 있을지 한번 이번에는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2층 이용하는 팔드라이브. 와, 쿨 타임 진짜 0.5초까지 쥐어 짜내서 쓰고 있죠? 와, 다 띄워주면서 트레이서 잡아주는 모습. 레킹볼 필인데, 아, 총 쏘고 싶죠 저거 너무. 궁극기 깔끔하게 잘 들어갔고요. 오, 이거를 역무빙으로 트레를 잡아주면서 아나 낙사까지! 지금 일단은 킬금은 있으신 것 같아. 이기기만 하면 되거든요? 어떻게 가능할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와, 뭐야. 어? 엥? 저것도 탈 수 있었구나. 오, 파일드라이브. 궁극기 벌써 채웠어요? 말이 안 돼, 이게. 총 없이 어떻게 궁극기 이렇게 빨리 채우냐고. 와, 찍어주고 매콤주먹, 매콤주먹. 아, 총 너무 쏘고 싶죠? 총 너무 쏘고 싶은데 못 쏴요. 오, 야, 기술 나왔죠? 쌍화탕님 특허 기술. 오, 맥크리 낙사까지. 오, 진영 싹 다 붕괴하면서 파일드라이브 2kill. 아, 살짝 있는 턱 이용해서 메르시티 넣어줬지만 마무리가 안 됐고. 아, 약오르죠. 저 딱 부채꼴 사이에 숨어가지고 맥크리 지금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총이 없다는 게 이게 컨텐츠를 설명 안 하고 보잖아요? 어? 총을 안 쓰고 있네? 라는 게 안 느껴질 정도로 스킬 쿨 타임을 되게 효율적으로 쓰면서 딜 로스를 최소화하고 있어요. 와, 이거를 또 역전승으로 갖고 오면서, 아, 킬금은 조금 어려웠던 것 같거든요. 근데 메달은 있을 것 같기는 해 싶어. 와, 킬동 딜은 너무 아깝다. 다음에 그 <laughs> 기회가 되면은 또 뭐 언젠가 해볼 수 있겠죠. 달인의 도전 아쉽게 실패했지만 그 가능성은 봤습니다. 언젠가 또 철갑상어탄님의 여유가 되실 때 2부로 돌아올 수도 있나요, 선생님? 다음에 또 의향 있으세요? 체력 언제 충전되면 한 1년 뒤쯤에 한번? 오케이. 일단은 묵비권을 행사하고 계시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달인의 도전 아쉽게 실패했지만 보여줄 거 다 보여주고 끝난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다른 도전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